오늘 부모님과의 식사는 천연 조미료만 사용하신다는 곳이 있어서 찾아왔어요. 이곳은 영양밥을 제공하는 곳이네요. 이곳 사장님 혼자서 운영하시는 곳이라서 모든 음식이 셀프로 운영되는군요. 그래서 일단 키오스크에서 영양밥 3종류 주문하고 곁들일 주물럭도 주문합니다. 이곳 공깃밥은 없고 솥밥으로만 제공되어서 8분이 소요된다는 글 보고 저를 이곳으로 오게 한 천연조미료만 사용하신다는 글도 보고 반찬 셀프 코너를 촬영하는데 오늘은 어머님이 반찬들을 챙기고 계시네요. 다양한 종류의 나물들이랑 멸치볶음 그리고 김치가 준비되어 있고 보기에도 신선해 보이는 쌈 채소들이랑 고추장 된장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셀프로 달걀을 구워서 먹는 코너이네요. 오늘도 아버님이 계란 프라이를 준비해 주십니다. 이곳 맛있게 먹는 방법이랑 원산지도 확인하고 직접 담으신 매실진액 판매 코너도 구경하고 후식으로 즐길 커피 코너도 한 컷하고 자리로 돌아오니 아버님이랑 어머님이 반찬이랑 채소들 가져다 놓으셨네요. 보기만 해도 바로 밥을 비비고 싶은 반찬들입니다. 고추장이랑 된장도 빛깔이 이쁘네요. 그리고 아버님이 만드신 달걀인데 아니 왜 3명인데 4개를 준비하셨냐고 여쭤봤더니 프라이팬이 4개를 만들게 만들어 놓아서라고 하시네요. 하하. 한입 뜯으면 스걱스걱 맛있는 소리를 내어줄 것 같은 싱싱한 채소들도 한컷하고 있으니 아버님이 솥밥이랑 주물럭을 수레에 담아서 가져오시네요. 아이고, 아버지. 이것은 제가 해야 되는데 목이버섯이랑 새송이버섯이 가득 올라간 아버님의 솥밥이고 이것은 어머님이 드실 무청 솥밥입니다. 그리고 제가 주문한 곤드레 솥밥도 나왔고 버섯이랑 야채들 들어간 맛나 보이는 주물럭도 나왔네요. 구수한 내음 가득인 청국장이랑 보글보글 맛난 소리를 내어주는 김치찌개도 1인분씩 뚝배기에 나왔네요. 맛있게 먹고 빈 그릇 만들어 보겠습니다. 곤드레 솥밥 밥그릇에 담으니 은행이랑 조등 영양 재료들이 함께 들어있네요. 솥에다가 숭늉을 부어서 누룽지 만들고 솥밥 먼저 한입 하니 구수함이 가득입니다. 요즘은 보기 힘든 잔멸치 고추장 볶음의 고소함도 맛보고 이번에는 곤드레의 식감도 보태어서 한 숟가락 하고 불고기 한입 하니 부드러운 식감이라서 두 분 드시기에도 좋네요. 버섯의 쫄깃한 식감이랑 양파의 단맛도 잘 살리셔서 맛나네요. 이번에는 아버님의 사랑으로 만드신 달걀도 한 입에 넣어서 먹고 우엉을 맛보는데 이것도 어른들 드시기 편하게 부드럽게 만드셨네요. 간도 좋아서 두 분도 맛나다고 하시네요. 그런데 아버님이 다른 밥들도 맛보라고 하셔서 아버님의 버섯 솥밥 한 숟가락 하니 은은한 단맛을 느낄 수 있네요. 숙주나물로 입안을 깔끔하게 만들고 청국장도 한입 하니 구수하면서도 슴슴하니 제 입에 딱 맞네요. 아버님이 한번 주면 정 없다시며 한 숟가락을 더 권하셔서 한 입 더 맛보고 배추 나물의 싱그러운 맛보는데 어머님도 밥그릇을 제게 내미시네요. 그래서 얼른 한 숟가락 맛보니 무청 손질을 잘하셔서 이것도 부드러운 식감입니다. 그러고는 주물럭 한입 하니 간이 딱 맞네요. 보기에는 매콤해 보이지만 정작 맛을 보니 순둥이 같은 김치찌개에 두부의 고소한 맛보고 쌈 채소들 가져왔으니 쌈밥으로도 즐기는데 된장도 맛나네요. 이번에는 김치찌개에 들어간 큼지막한 돼지고기의 쫀득함 즐기고 달짝지근한 주물럭도 올려서 쌈밥으로 한입. 그러고는 푹 끓여서 보드라워진 김치도 건져서 먹으니 오늘 끝없이 먹을 것 같아요. 두 분 비빔밥으로 만들어 드시는 모습이 맛나 보여서 저도 나물들 넣어서 비비는데 어머님이 간장 조금 넣으니 더 맛있다고 하셔서 저도 조금 넣었네요. 그런데 우리 어머님 남은 나물들을 제 밥그릇에 모두 넣어주시네요. 그래서 나물 듬뿍 들어간 비빔밥 맛있게 한 숟가락 하고 오늘 본의 아니게 뒤로 물러나 있던 김치의 시원한 맛보니 바로 비빔밥에 올려서 먹게 만드네요. 고추도 된장에 찍어서 먹는데 아버님이 이곳 고추장도 맛있다고 하셔서 고추장에 찍어서도 와그작 씹었는데 어찌 이마에 땀방울이 맺히네요. 하하. 하지만 맛난 고추장이 맞아서 쌈 채소도 찍어서 맛있게 먹고 이제는 누룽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뽀얀 숭늉의 구수함 먼저 맛보고 고소한 누룽지 한 숟가락. 그러고는 유일하게 남은 멸치볶음도 올려서 맛있게 먹으니 오늘도 빈 그릇 만들기 참 쉬웠습니다. 점심시간이라서 손님이 많으셔서 저희가 먹은 그릇들 이렇게 주방 쪽에 가져놓고 나옵니다. 이곳 일요일은 휴무일입니다. 이 집의 맛팁. 정말 텃밭에서 바로 나물들이랑 채소들 뜯어서 먹은 기분이었네요. 영양 가득한 솥밥의 구수함도 좋아서 부모님 오늘 정말 맛있게 드셨다며 어떻게 찾았냐고 칭찬해 주시네요. 그런데 어머님은 아버님과 제가 그릇들을 들고 다니는 게 싫으셨다고 말씀하시는데 어머니, 그래서 이 맛있는 음식들 저렴하게 즐긴 것이라고 말씀드리니 그럼 이해가 된다고 하시네요. 다음에도 두 분 입에 맞으시는 맛있는 음식점 찾아서 모시겠습니다. 이상 대전 관저동 마치광장 솥밥, 영양솥밥, 비빔밥, 된장찌개 주물럭 맛집 천연의 맛 자연뜰 방문 후기였습니다.